안녕하십니까, 중고차 마스터입니다. 자, 오늘도 역시 비대면으로 우리 고객님께서 신청을 해 주셨습니다. 일단은 저희가 비대면을 하게 되면 항상 사진 먼저 전송을 하고 사진상에 기스나 작은 부위 같은 게 안 보이기 때문에, 그런 부위 때문에 저희가 영상통화를 하면서 조금이라도 있으면 있다, 없으면 없다라는 거를 표시하기 위해서 영상통화를 하고 있고요. 영상통화하면서 현재 차 상태, 관리 상태, 문제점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체크차 영상통화를 했다는 거, 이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고요. 오늘 우리 고객님께서 신청한 차량은 이천십팔 년 G 팔십 파이니스트 사륜 모델입니다. 이 파이니스트 등급은 풀옵션 차량입니다. 우리 고객님께서 이 차를 선택한 계기는 많은 옵션을 원하셨습니다. 근데 수입차를 원하셨다가 수입차는 국내차보다는 옵션 부분이 조금 미흡하다 보니까 이 G 팔십 모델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차량이고요.
네.
사진에 보시다시피 색깔은 이제 다크 그레이, 진한 회색이에요.
네.
네, 진한 회색이고, 어, 차 외관 상태 설명드리자면 깨끗하고, 지금 앞 범퍼도 깨끗하고 본네트도 깨끗하고 휀다도 깨끗하고요. 그 다음에 앞에 휠기스도 없고요. 타이어 상태는 지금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요.
네.
예, 그러니까 타이어 뭐 가르실 필요 없고 오래 탈 수 있습니다, 고객님. 그 다음에 오른쪽 문짝도 깨끗하고요. 뒷문짝도 깨끗합니다. 그 다음에 뒤에 타이어 상태는, 네, 뒤에도 구십 퍼센트 남았어요. 그래서 타이어는 중고차 사시고 뭐 타이어가 엉망인 차들이 많거든요.
네.
예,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그냥 편하게 타셔도 될 것 같고요. 뒤에 트렁크 미세하게 이렇게 이렇게 칠 이렇게 찍어 놓은 거 보이시죠?
아, 네.
네, 이거는 이제 가까이 대면 보이고요. 멀리선 잘 안 보여요. 예, 그래서 이런 미세한 것까지도 제가 설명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뒷타이어 조속도 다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뒷문짝도 좋고요. 네, 예, 외관 상태는 그냥 퍼펙트해요. 중고차라고 해서 크게 문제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. 그 다음에 내장재도 지금 요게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사용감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조수석은 좀 깨끗한 편이고요. 네, 뒷자리는 더 깨끗해요. 사용감이 크게 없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모니터 다 양쪽 보이시죠? 예, 모니터도 제가 다 켜놨습니다. 그 다음에 안에도 보시면, 네, 음, 깨끗해요. 어, 운전석 시트는 사용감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.
네네.
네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옵션이 다 들어갔어요. 여기 후측방, 뒷자리 커튼, 차선 이탈 방지 다 작동 상태 되고요. 전자 파킹이거든요. 요걸로 이렇게 당기시면은 이렇게 파킹 됩니다. 알피엠 상태도 지금 천 이하로 이렇게 내려왔죠. 네, 바늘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움직이는지 저희가 이런 거 체크하는 거거든요. 근데 크게 움직임도 없고, 네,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하이패스 기능, 여기다가 카드만 넣으시면 돼요, 고객님. 그 다음에 썬루프 여기 누르시면은 썬루프 작동. 자, 이렇게 열리는 거 보이시죠? 네, 이거 파노라마 썬루프니까, 네, 이렇게 해서, 네, 작동 상태 무관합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around view가 나옵니다. 네, 차 기능은 되게 많거든요. 우리 고객님 상황은 지금 신용회복 십 회차 되시는 고객님입니다. 우리 중고차 마스터에서는 육 회차만 되셔도 협의 승인을 올릴 수 있으니 내가 꼭 십 회차가 돼야지만 연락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하지 마시고요. 오 회차부터 연락 주시면 저희 중고차 마스터에서 관리한 후에 육 회차에 납부 후 무조건 승인 내서 중고차 전액 할부로 살 수 있게끔 저희가 최대한 노력을 할 테니 영상을 보시고 우리 많은 고객님들 전화 주시면 얼마든지 살 수 있다는 거 꼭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중고차 마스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